청록암 법사의 퇴마록입니다. 알 수 없는 존재가 자신을 지배하는 현상, 빙의로 일상생활이 무너지고 고통받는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빙의령을 퇴마했습니다. 31년간 6천 건이 넘는 퇴마 솔루션을 진행하며 회원 천도한 영가만 2만 영가가 넘을 겁니다. 영가들은 하나같이 이승을 떠나지 못하는 사연이 있었고, 망자가 살아있는 사람들에게 전하는 이승에서의 마지막 이야기를 전하고 한을 풀어주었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이야기는 그 중에서도 특히 기억에 남는 사례를 들려드리겠습니다. 5년 전 그날 오후 이상한 일이 있었습니다. 청록암 법당의 풍경이 갑자기 크게 흔들렸습니다. 누가 문을 세게 밀치듯 흔들더니 잠시 후 다시 조용해졌습니다. 아무도 없는데 영가의 기운이 느껴졌고 심상치 않았습니다. 한 시간쯤 지났을까요? 제 신당 청록암 문이 열리며 한 남자가 비틀거리며 들어왔습니다. 30대 중반쯤 되어 보이는 남자였습니다. 얼굴은 핏기가 없었고 눈 밑에는 짙은 다크서클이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눈빛이 죽어 있었습니다. 살아있는 사람의 눈이 아니었습니다. 이미 모든 것을 포기한 사람의 눈이었습니다. 남자의 옷은 구겨져 있었고 머리는 산발이었습니다. 며칠을 제대로 씻지 못한 듯 보였습니다. 앉으세요. 제가 그를 맞이하며 말했습니다. 남자는 힘없이 제 앞 방석에 주저앉았습니다. 손이 심하게 떨리고 있었습니다.
저는 여기가 어딘지도 모르고 왔습니다.
남자가 멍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냥 걷다가 이 앞을 지나가는데 발이 안 떨어지더군요. 무언가가 저를 여기로 끌어당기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럴 줄 알았습니다. 아까 그 풍경 소리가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무슨 일로 오셨는지 말씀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저는 항상 이렇게 시작합니다. 하지만 이번엔 달랐습니다. 남자에게서 죽음의 기운이 너무 짙게 느껴졌습니다. 혹시 지금 어디에 가려고 하셨나요? 죽으려고 하셨습니까? 남자의 눈이 커졌습니다. 제 질문에 놀란 것입니다.
어떻게 그걸 아셨어요?
당신에게서 죽음의 기운이 보입니다. 그것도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는 사람의 기운입니다. 남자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의 침묵이 곧 대답이었습니다. 약병이 보이는데 가방 안에 무슨 약이지요? 당장 꺼내보세요. 남자가 그제서야 눈물을 주르르 흘렸습니다. 남자는 정말 가방에서 약병을 꺼냈습니다. 죽으려고 수면제를 모으고 있었던 겁니다.
법사님, 제가 너무 힘들어서 그만
약병 이리 주세요. 당신은 아직 이승을 떠날 때가 아닙니다. 저는 남자를 천천히 살폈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평범한 직장인, 아니, 사업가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의 주변, 정확히는 그의 등 뒤에서 무언가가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저는 시선을 그의 어깨 너머로 옮겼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봤습니다. 여자였습니다. 60을 넘긴 듯한 노인이 남자의 등에 매달려 있었습니다. 아니, 매달린 게 아니었습니다. 남자를 떠밀고 있었습니다. 이곳으로, 청록암으로 떠밀고 있었던 것입니다. 흰색 수의를 입고 있었고 머리는 단정하게 빗어 넘기셨습니다. 맨발이셨지만 다른 혼령들과는 달리 깨끗했습니다. 손톱도 온전했습니다. 하지만 그 표정이 너무나 절박했습니다. 눈에는 깊은 슬픔과 애타는 마음이 가득했습니다. 뒤에 누군가 계시네요. 제가 말하자 남자의 어깨가 움찔했습니다. 남자는 꿀꺽 침을 삼켰습니다. 저는 계속해서 그 혼령을 관찰했습니다. 여자분입니다. 나이는 60이 넘어 보이시는 할머니고요. 한복을 곱게 입고 계십니다. 하지만 다른 원혼들과는 다릅니다. 원망이 아니라 걱정으로 가득 차 계세요. 남자의 얼굴에서 혈색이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저희 할머니세요.
할머니께서 당신을 청록암으로 이끄셨네요. 남자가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돌아가신 지 한 2에 3년 정도 되셨네요.
네, 3년 전에 돌아가셨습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할머니를 다시 봤습니다. 할머니는 손자의 어깨를 붙잡고 눈물을 흘리고 계셨습니다. 할머니께서 많이 우십니다. 뭔가를 말씀하고 싶어 하시고요.
할머니, 정말 할머니가 오셨어요?
남자는 크게 놀란 듯 했지요. 잠깐만요. 좌종을 울려 남자의 안에 있는 할머니 영가를 더 불러보았습니다. 할머니, 올라오세요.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잖아요? 그러자 할머니의 목소리가 희미하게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살려야 해. 우리 손주 살려야 해. 죽으면 안 돼. 제발. 제발.
저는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할머니의 절박함이 그대로 느껴졌습니다.
사업하다가 망할 수도 있지. 할미가 산에는 통이 커야 한다고 했지. 그런 걸로 기죽지 마라.
할머니의 말씀을 그대로 전하자 남자가 통곡하기 시작했습니다. 네, 할머니, 할머니가 하시던 말씀 맞아요. 할머니께서 당신을 살리려고 하십니다. 당신이 죽으면 안 된다고 필사적으로 말씀하고 계십니다. 남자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미 끝났습니다. 사업에 실패했어요. 빚쟁이들이 저를 찾고 있어요. 도망칠 곳도 없고 갚을 방법도 없습니다.
남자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오늘이 마지막 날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집에 가서 소주와 약을 털어넣고 죽으려고 했어요. 그런데 걷다가 여기 앞을 지나가게 됐고 발이 안 떨어지더군요.
할머니께서 당신을 여기로 데려오신 겁니다. 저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손자를 살리려고 마지막 방법으로 이곳으로 데려오신 겁니다. 저는 할머니를 다시 봤습니다. 할머니가 계속 무언가를 말하고 있었습니다. 할머니께서 뭔가를 찾으라고 하십니다. 계속 같은 말씀을 반복하고 계세요.
불쌍한 내 새끼, 반지 안을 봐라.
그 순간 남자의 몸이 크게 떨렸습니다.
반지요? 할머니가 돌아가시기 직전에 저한테 주셨습니다. 평생 끼고 계시던 금반지였어요.
그 반지가 지금 어디 있습니까?
집에 있을 겁니다. 서랍 어딘가에.
남자가 힘없이 대답했습니다.
그 반지가 제 마지막 재산이에요. 저 죽으면 남에게 민폐 끼치지 않게 제 장례 비용으로 놓고 가려고 했어요. 그게 할머니가 주신 유일한 거였거든요.
저는 할머니를 봤습니다. 할머니의 혼령이 울고 계셨습니다. 할머니께서 우십니다. 그리고 계속 말씀하십니다. 반지 안을 봐라. 안을 열어봐라고 하십니다.
반지 아니요? 무슨.
남자가 고개를 갸웃했습니다. 할머니의 반지가 어떻게 생겼습니까?
두툼한 금반지였습니다. 안쪽에 뭔가 홈이 파여 있었던 것 같은데.
그게 열립니까?
네?
그 반지 안쪽이 열리는 구조입니까? 남자가 잠시 생각하더니 눈이 커졌습니다.
아, 그러고 보니 할머니가 가끔 반지를 만지작거리시던 게 기억나네요. 그때 뭔가 돌리시는 것 같기도 했고.
저는 할머니를 다시 봤습니다. 할머니가 고개를 끄덕이고 계셨습니다. 할머니께서 그 안에 중요한 것을 숨겨두셨나 봅니다. 당신이 정말 어려울 때를 대비해서 말입니다.
하지만 반지 안에 뭐가 들어갈 수 있겠습니까?
작은 종이 한 장 정도는 들어갈 겁니다. 저는 할머니의 입술을 읽었습니다. 반지에 숫자가 적혀 있는 게 보여요.
숫자요?
남자가 어리둥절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집에 가셔서 반지 열어보시고 그 숫자가 뭔지 찾아보세요. 할머니가 남기신 유산이 보여요. 저는 심호흡을 했습니다. 이제야 모든 게 이해됐습니다. 할머니께서 당신을 위해 평생 돈을 모으셨나 봅니다. 그리고 그 통장 비밀번호를 안에 숨겨두신 겁니다.
설마요.
할머니가 무슨 돈이 있겠어요. 평생 어렵게 사셨는데.
할머니께서 말씀하십니다. 저는 할머니를 보며 말했습니다. 숫자 3이 보이는데 3억, 3억이 있다. 내 빚 갚아라. 라고 하십니다. 순간 남자가 의자에서 미끄러져 내렸습니다.
3, 3억이요. 그게 무슨.
할머니께서 평생 푼푼이 모으신 돈입니다. 손자 힘들 때 쓰라고 평생 아끼고 아껴서 모으신 돈입니다. 저는 할머니의 표정을 봤습니다. 이제는 조금 편안해 보이셨습니다. 할머니께서는 당신이 사업을 시작한다고 했을 때부터 걱정하셨나 봅니다. 혹시나 실패할까봐, 혹시나 힘들어질까봐. 그래서 마지막 보험으로 그 돈을 남겨두셨던 겁니다. 남자는 그 자리에서 엎드려 울기 시작했습니다.
할머니, 할머니, 제가 몰랐어요. 제가 정말 몰랐습니다.
할머니께서는 당신이 어려워진 걸 저승에서도 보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당신이 죽으러 가는 걸 보시고는 필사적으로 당신을 이곳으로 끌고 오신 겁니다. 저는 할머니를 봤습니다. 할머니가 손자의 머리를 쓰다듬고 계셨습니다. 할머니께서 말씀하십니다.
죽지 마라. 할매가 평생 모은 돈이다. 내 목숨값이다. 꼭 살아남아라.
남자의 울음소리가 더 커졌습니다.
할머니 생전에 저는 효도 한 번 제대로 못했어요. 사업 시작하고 나서는 한 달에 한 번도 못 찾아뵀어요. 할머니 아프실 때도 바쁘다고 제대로 간호도 못했어요.
할머니께서 다 아십니다. 그리고 괜찮다고 하십니다. 저는 할머니의 입술을 읽었습니다. 괜찮다. 다 괜찮다. 내가 잘 되는 게 할매 소원이다. 그 돈 받아서 빚 갚고 다시 일어서라. 할매는 내가 행복하면 그것으로 충분하다고 하십니다. 남자는 바닥에 이마를 대고 계속 울었습니다. 그리고 할머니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비밀번호는 내 생일이다. 할머니 인생에서 가장 기뻤던 날이라고 하십니다.
할머니,
남자가 흐느꼈습니다.
저는 할머니 생신도 제대로 챙기지 못했는데 할머니는 제 생일을.
저는 잠시 침묵했습니다. 그리고 할머니를 다시 봤습니다. 할머니께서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이 있으십니다. 남자가 고개를 들었습니다.
미안하다. 할매가 살아생전에 직접 주지 못해서 미안하다. 그때는 치매 때문에 말을 못했어. 하지만 내가 반지를 열어볼 줄 알았다. 그런데 내가 못 찾았구나. 그래서 할매가 이렇게라도 알려주려고 온 거야.
남자가 다시 엎드려 절을 했습니다. 할머니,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제 목숨을 살려주셔서. 저는 서랍에서 부적 한 장을 꺼냈습니다. 이걸 가지고 가세요. 그리고 지금 당장 집에 가서 그 반지를 찾으세요. 비밀번호를 확인하고 은행에 가세요. 네.
네.
그리고 할머니를 위해 제대로 된 제사를 지내세요. 할머니께서 당신을 살리셨습니다. 그 은혜를 잊지 마세요.
네. 법사님, 꼭 그렇게 하겠습니다.
남자가 일어나려는데 저는 한 가지를 더 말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남자가 저를 봤습니다. 할머니께서 말씀하십니다.
다시 사업하지 마라. 그 돈으로 빚만 갚고 편하게 직장 다녀라. 건강하게 행복하게 살아라. 그게 할매 소원이다. 내 새끼 알았지?
남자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꼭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번엔 정말 할머니 말씀 듣겠습니다. 할머니께서 웃고 계십니다. 그리고 저는 할머니가 천천히 뒤로 물러나는 것을 봤습니다. 이제 가시려고 하십니다. 손자를 살렸으니 더 이상 이 세상에 미련이 없으신가 봅니다.
할머니,
남자는 그 자리에 무릎을 꿇고 절을 올렸습니다.
할머니, 좋은 곳으로 가세요. 사랑해요. 정말 사랑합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제 목숨을 살려주셔서.
저는 할머니의 마지막 모습을 봤습니다. 할머니는 환하게 웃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빗속으로 사라져갔습니다. 일주일 후 그 남자가 다시 찾아왔습니다. 완전히 다른 사람이었습니다. 얼굴에 생기가 돌았고 깨끗하게 면도를 하고 정장을 입고 있었습니다.
법사님,
그가 제게 깊게 절을 했습니다.
반지를 찾아서 보니 정말로 안쪽이 열렸어요. 그리고 거기에 작은 종이가 말려 있었습니다.
비밀번호가 적혀 있었어요. 95만 1215 제 생일이었습니다. 남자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은행에 갔더니
정말로 3억이 있었습니다.
할머니가 평생 모으신 돈이었어요. 통장 거래 내역을 보니
100원, 1000원 단위까지 입금되어 있더군요. 정말 3억이나요. 50년 동안
남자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저는 제가 얼마나 큰 사랑을 받았는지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빚은 갚으셨습니까?
네, 전부 갚았습니다. 그리고 할머니 산소에 다녀왔습니다. 제대로 된 제사도 지냈고요.
이제 직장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할머니 말씀대로 편하게 살려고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잘하셨습니다. 할머니께서 편히 가셨을 겁니다.
법사님, 그날 제가 만약 여기 오지 않았다면
남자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저는 정말로 한강에 갔을 겁니다. 할머니께서 제 목숨을 살려주신 거죠?
그렇습니다. 할머니께서는 저승에서도 당신을 지켜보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순간에 온 힘을 다해 당신을 이곳으로 이끄셨습니다. 남자가 다시 한번 깊게 절을 했습니다.
평생, 평생 할머니 은혜를 잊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할머니가 원하시는 대로 행복하게 살겠습니다.
그게 할머니께서 가장 바라시는 겁니다. 남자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절을 하고 청록암을 나갔습니다. 저는 창문 너머로 그의 뒷모습을 바라봤습니다. 걸음걸이가 가벼웠습니다. 살아갈 이유를 되찾은 사람의 걸음이었습니다. 청록암에서 내담자들을 만나다 보면 이런 일을 자주 봅니다. 죽은 자가 산자를 살리는 일을 말입니다. 부모의 사랑, 조부모의 사랑은 죽음으로도 끝나지 않습니다. 그들은 저승에서도 자식을, 손주를 지켜봅니다. 그리고 정말 위급한 순간에는 이렇게 온 힘을 다해 구해냅니다. 오늘도 한 사람의 목숨이 구해졌습니다. 할머니의 사랑으로 말입니다. 저는 다시 향을 피우고 기도를 올렸습니다. 이것이 제 일입니다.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 사이에서 전하지 못한 사랑을 전해주는 것 말입니다.